자, 경기 만나보시죠. 2024 LCK 아카데미 시리즈 준비된 오늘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T1과 POX.
돌려고 가는 게 좋은데 파이크가 레인 돌렸죠.
자, 상대 정글 쪽에 대한 시야 한번 제거해 주고요. T1의 생각을 좀 봐야 되겠죠.
이즈리얼 이걸 아래로 내려가나요?
네.
그냥 미드에 서나요 설마? 아니겠죠?
네.
깜짝.
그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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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직까지 안 내려가고 있어요. 아,
이렇게
상대 바이노리자.
이걸 노려주는 플레이인가요?
예, 너 점멸 써라.
일단 점멸을 빨리 써야 되는데, 아니 그냥 빨리 썼어야 되는데 이거를
점멸 써라. 근데 이거 써도 가겠는데요. 누가 잡을래? 아, 결국 파이크의 손끝에 선취점이 떨어집니다.
막 그래도 선 2렙.
T1이 이걸 한번 꼰 게 좋았고, 자 그래도
자,
같이 2레벨.
이거는 자 파이크 좋은데요?
이레면 찍었습니다. 그리고 럼블, 아유, 노틸 터졌어요.
아니 이걸 파이크 클라우드가 와,
그리고 아니 누가 2차 파이크 약하네. 부분들의 이득도 노릴 수가 없어서 잘 봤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또 당겼어.
아니 잠시만요.
이러면 이즈리얼 프리 딜.
잠시만요.
자 이러면 무다이
잠시만요.
잠시만요.
점멸로.
점멸로 따라가서
오, 일단 아, 결국 잡힙니다.
그래도 무다이가 최선을 점멸을 다해서 그래도 교환 구도는 잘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이거 원딜 서포트 교환이고 이거 웨이브 박혀요.
네, 여기 숨어있으면 약간 네.
그렇죠. 자, 원딜 입장에서는 뭐 그런 긍정적인 생각해야죠.
이거 숨어있으면 각 좋은데요, 각 좋은데요.
아, 땡겼어요.
아, 이러면 죽었어요.
파이크 터집니다.
폭스의 노림수.
파이크가
그 오너가 조합의 그런 힘이 꽤 많이 발휘됐기 때문에 사일러스도 언제든지 바위궁이든 아리궁이든 뺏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T1이 확실히 선제 공격권, 성공권이 있을 겁니다.
자, 녹턴이 위쪽 오로라를 봐줍니다.
굉장히 꽤 이거는 뭐 죽어있다죠, 이거.
영역전개 그리고 전멸하지만 도망갈 수가 없었고 이거를
그래도 바이가? 다행입니다. 바이가 와서 이거
커버가
잡을 수, 너 전멸 없잖아.
갖고 갈 것 같은데요.
이거는 네.
자, 속도 빨라지거든요. 황혼의 인도자.
오, 이거를 잡겠죠?
자, 패시브.
네, 잡긴 잡아요.
네, 도망가기 좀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네.
CS 차이가 좀 나요.
다행인 게, 네, 럼블이 그래도 순간이동이 있어서 어느 정도 다행이고요.
그리고 bottom은 힘들어요.
예, 많이요, 많이요. 아!
아, 이게 클라우드.
비상!
이상.
자, 그리고 미드 쪽.
앞으로 썼어요?
네.
여기서 꺾였고요.
그래서 희차를.
아니,
그런데 궁 뺏었고 잘
자,
도망가!
먹고 갑니다.
맞습니다.
잘 빠져나갔고
아리궁.
네.
bottom이 터졌습니다.
아니,
그냥
이게
이즈리얼이 저 이즈리얼 왜 뽑았냐 그랬는데 잘 뽑았는데요. <laughs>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bottom이 터졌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 터지는 방향성이 잘못돼 있어요.
자, 이거 시간 끌면은
그리고 녹턴은 예
파이크 오거든요.
파이크 사일러스 옵니다.
맞습니다.
와요.
긁혔고 아, 땡겨졌고 훈련결주 빠집니다.
자, 당겼어요.
이걸 또 땡기고 빠져요.
한 번 더.
그리고 또 빨았어요.
예.
아, 노틸러스 오기 때문에 빨리 빠져야 되고요.
아니, 클라우드 진짜 맛있게 하네요, 파이크.
아, 그것도 쉽지 않지 않을까 좀
아,
그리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오로라가 나왔는데 나르를 밴하고 지금 너무 <laughs> 뽑아서 지금 쉽지 않. 물론 이제 오로라 상으로 나르 나오는데, 아, 이거
발사됩니다. 결국 이게
근데
점멸이 없으면 참나요?
마무리. 그래도 이게 살아요.
계산해.
너 얼마나 약하면 아, 럼블이 템이 조금이라도 더 나왔었으면.
아, 자, 근데 바이 6레벨이에요.
예.
이거는 녹턴은
이거는 잡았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녹턴은 살기 어렵고요.
녹턴 잡아라.
그러면 오로라도 나도 갈게.
네.
나도 도망갈게.
너 대신 나 대신 가. 예.
빠!
와우.
그대로 마무리.
그리고
미니언 약간 끼고 있으니까.
네, bottom 쪽 크랩.
오, 당겼어요 일단.
자, 쪽 폭내.
폭내까지.
폭내까지 폭사.
그리고 이게
와, 죽였어요 무다이 and EJ.
BNKPOX가 원했었던 싸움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갑자기?
저 이거 일시정 정지명령 있습니다.
네.
갑자기 와우.
오.
이제는 약간의 라인이 섞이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이제 용유충을 꼭 먹겠다는 생각이 T1입니다.
네.
희찬 선수 솔직히 폭내 정도 뺐으면은 다이브는 안 당합니다.
포네. 예, 들어가요.
네, 다이브를 당할 게 오히려 위험할 수 있는데, 그래도 바이가 오면 얘기가 달라지죠?
그리고 그런데 바이까지 투자. 야, 그리고 결국 잡아냈습니다.
네.
그리고 바이가
와.
아니 이걸 진짜 억까했는데요?
살아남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녹턴이 날아갑니다.
2대1이면 충분히 오히려 역으로 받아칠 수 있었는데, 자, 그래서 이거라도 잡아야 되겠죠?
결국 한 명은 예. 자, 노틸러스는 이렇게 녹턴의 손끝에 마무리가 됐고요. 그리고 위쪽 땡겨지지 않았고, 자, 가디언이
근데 위쪽에서 파이크가 안 당해줬는데요?
가디언 무빙 기가 막혔어요 방금.
예, 이퀄라이저 쓰면서 뒤쪽으로 빠집니다.
맞습니다. 또 점멸도 서로 궁극기가 치명적이기 때문에 서로 좀 최선을 다해서 써야 되고요. 잘못하다가 오히려 더 빨리는 그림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아리궁 뺐었어요.
자, 드래곤 칩니다.
먼저 쳐요.
칩니다. 일단은 좀 봐야 됩니다.
그리고 오로라 먼저 오는 것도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일단 럼블 미드에 오로라 여기서 옵니다.
자, 럼블 일단 왔어요. 오로라도 함께 오고요. 예.
자, 일단 한번 빠졌다가 싸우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먼저 치는 쪽이 불리할 수 있어요.
땡! 끼어!
아, 안 돼! 못 땡겼어요!
자, 오로라 여기서 왔다 갔다.
그리고 칼리사!
녹턴 점멸 빠졌고요.
점멸 빠지고요. 하지만 진영이
바이 바이 바이.
이거 T1이 너무 좋은데요?
예!
자, 바이가 근데 살고요. 좀 봐야 돼요.
칼리가 뒤늦게 칼리 이게 다 안 죽어요. 이거를
자,
T1이
에,
이래도 좋아요.
좋아요.
T1이 좋아요.
다 가요.
너무 좋아요.
아, 결국 이렇게 무너집니다.
T1 e스포츠 아카데미!
루키즈
오로라 어비스 혼자서 쇼를 했습니다. Bottom 타워까지 파괴했고, 여기서 일단은 자,
어비스가 이야기하고요.
아리가
집에
잡고
궁원인데, 아!
갔고요.
싶어! 잡고 싶어!
이거는
어딨어?
파이크! 네.
아, 이거 시간 근데 또 끌리죠, 일단.
파이크는 좀 살기는, 예, 바이가 바로 옆에 있어서 뻑!
그쵸. 아우,
점멸로요?
전멸까지.
일단 시간 끄나요?
강타로 슬로우? 근데 예, 어디까지 갈까요?
럼블 와서 그래도 더블이 슬로우.
뭐, 두
툭, 툭. 아, 결국 이렇게.
나름 시간은 끌긴 했습니다. 미드 공략. 미드 때리는 게 더 기분이 안 좋은데요?
이거 좀, 예, 깎아놓으면 전령까지 소모하면서 이러면 깨져요.
이거 전령까지 이거 미드 타워 그냥 깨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불 껐습니다. 불 좀 꺼요.
자, 그리고 턴 점멸 빠졌고요.
자, 여러분 노틸러스 전멸, 그리고 어비스가 위쪽 럼블까지 쫓아냈고요. 이 와중에 미드 타워는 밀렸습니다.
자, 2차까지.
아, 바이가 뒤에 있는데 뭔가 이게 그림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자, 아리도 오고 있습니다.
예.
자, 여기서 빨리 빠지는 게 좋은 T1. 빠졌네요.
그래서 적당히 쓸 턴만 쓰고 깔끔하게 빠지고 있죠, T1이.
자, 여러분 아리 오고요. 네. 위쪽 노틸러스가
노틸러스 솔로캐?
와, 이게 좀 상대방의 뒷목을 잡으려고 했었는데 도망가 버렸고요.
사라졌습니다. 아, 이거 노틸의 뒷목이 잡혔어요.
오히려 본인이 죽었죠.
예.
맞습니다.
클라우드가 전장을 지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미드 쪽 2차까지 밀어냅니다.
스노우볼이
T1 e스포츠.
생각보다 많이 굴러가고 있습니다. 스노우볼.
레드도 뺏기고 게임이 이제는 아예 터진 느낌이 들죠.
맞습니다. 뭐 이즈리를 계속 잘 컸고 유리한 상황에 맞았는데 그 용한타에서 와, 여기서도
그리고 아, 이것까지도 결국 이렇게 마무리.
아니 오로라 챔피언 너무 좋아요. 궁극기.
왜 밴 안 했어?
맞아요. 밴했어야 돼요.
그 대가를 톡톡히 치르고 있는 현재의 피어엑스입니다.
아, 골드 차이는 멀어지고요.
아리바이가? 근데 아리가
헤레스 갈 수 있나요?
자,
호영질주가 없어서
오!
마리의 정지명령 추가적인 이동.
가요, 가요, 가요! 아, 그런데!
아, 터졌어요. 본인이 정지당했습니다.
행복 버튼인 것 같은데요.
예. 녹턴은?
땡겨. 아 근데 또 약간
잘못 땡겼고!
자, 녹턴이라도 잡자.
내가 땡겨.
자, 칼리스타 프리딜,
녹턴이라도, 녹턴이라도! 자,
그래도
칼리스타, 칼리스타. 좋아요, 칼리스타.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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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점프
예.
가나요, 칼리스타 좋아요.
점프
응?
칼리스타, 나이스, 무다이.
사일러스까지 더블 킬.
무다이 하면서 게임 매치볼이
예. 날아갑니다, 날아갑니다. 칼리스타 쪽. 정조준을 이거 빗나가긴 했습니다만 녹턴이, 아!
칼리스타 이게 공포가 남아있어요. 이게 녹턴 강력.
전장의 지배자 사이퍼입니다.
그리고 너도 일로와.
아이고, 이것도 당겨졌어요. 이거 어떡해요,
너도 일로와.
노틸러스까지 마무리.
노틸까지.
이런 성공을 T1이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이 계속된다는 거예요. 그게 큰 문제죠.
자, 그래서 아래쪽은 이미 포기하고 위쪽에 사일러스를 잡아보겠다는 생각이죠.
사일러스 잡자. 예.
하지만 또 아리궁을 또 뺏게 되면은
사일러스 전멸 있긴 하거든요.
그래도 불리하니까
자,
매호 먼저
해야 돼요. 매우.
이거는 좀 많이 맞겠는데요.
꽝!
적지 않아요.
휘찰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
다 투자를 하면서 잡아!
그냥
잡아내야죠. 예.
네, 잡았습니다.
사일러스 궁이 실쿨이었던 것 같아요.
오로라? 오로라 2대1로 지금?
네.
드리블?
여참 3대1?
자, 근데 이거 좀 위험하겠는데요?
오로라 아니 오비스님 예 전멸로.
오, 이거 칼리스타가
근데 폭뢰 다 왔고요.
잡아!
와야죠?
무조건!
노틸러스 땡겨!
잡아!
그대로 잡아!
아 왜 이렇게!
잡아! 내밀어! 자, 그리고 싸움 길어져요.
자, 이즈리얼, 이즈리얼.
싸움 길어져요.
하지만 녹턴이 왔어요. 녹턴.
그런데 녹턴 밀고 들어갑니다.
와, 녹턴이 앞점멸까지 공포로 deny.
녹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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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끄고 이걸마저도 잡아냅니다. 아, T1.
T1 e스포츠 아카데미 루키즈
Double kill. 그렇죠. 폭내 대박이 좀 터져줘야 되고 그걸 또 바이와 함께 연계하면서 그 다음에 칼리스타가 앞라인을 녹여주는 그림이 필요한데 현재까지는 그런 그림이 잘 나오고 있진 않네요.
모르겠고 일단 이즈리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노틸러스, 노틸러스.
일단 보여주나요?
예. 사일러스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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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내야 되는데, 아, 근데 뒤쪽!
자, 이거 사일러스 바이. 아니, 살았는데.
아, 칼리가 교환, 심지어 교환도 아니에요.
아니, 휘찰 왜 살아요? 와, 소형 신났어요. 더블 킬 나요.
더블 킬에 처형!
트리플 킬.
아, 트리플 킬 가야죠. 끝까지 가야죠. 날아갑니다.
아, 이게 pentakill 안 나오겠는데 그래도 대단합니다, 파이크.
예. 이만하면 이 정도면 100점짜리 한타죠, T1.
이 맛으로 파이크 하는데 트리플 킬까지 잘 나왔고.
와 그리고 작살도 클라우드가 진짜 잘하네요 그냥.
아, 근데 이 사일러스가 죽을 듯 하면서 안 죽었어요, 그 상황.
아, 저는 예. 그러니까요.
와. <laughs> 집 끊어주겠다는 생각이죠.
이것도 왔다 갔다 하면서 땡겨.
아니, 지금 바론이 나와 있어서 바론 먹어도 됩니다.
바로 본대가 이미 치고 있고 그냥 클라우드는 노는 거예요 여기서.
네.
그렇죠.
맞습니다.
시간 끄는 거죠.
네.
방해하지 마. 시간을 끄는 거 맞죠?
아, 좀,
아! 시간을 끄는 거 맞죠?
네, 네, 잘 끌어줬습니다.
예, 예, 예. 이퀄라이저 쓰고 갔고.
감사합니다, 딜.
네.
여기 타워까지 밀리면 통째기까지는 깨지고요.
아 물이 너무 많이
타워가 두 개, 억제기도 두 개.
아, 이게 막 쉽지 않아요, 지금 폭스.
새는데요.
오늘 브리온 잡고 지금 T1한테 2패를 당하게 되면 오늘 50% 승률이거든요.
추억제기
그렇습니다.
우리가 제일 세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래서 정지명령
바이가
이즈잖아.
이즈리얼 매우게.
이게 빨리는 그림인가요?
자, 이즈리얼 잡아냈습니다.
잡아야 이제 잡아야 돼요. 잡았어요. 하지만 아리 도망가고 칼리스타 점프.
그런데 우린 여기는 둘 끊겼는데요.
아니, 근데 오로라 가다 버리니까 도망갈 데가 없어요.
셋 끊겼는데요. 그리고 넷 끊겼습니다.
우리 그 다음은 생각 안 했는데
아, 이즈는 잡았다.
Triple kill.
T1.
아, 결국 이렇게 T1 e스포츠 아카데미 루키즈가 쌍둥이 파괴. 아, 시드는 도망갑니다.
아리는 킬을
전장 이탈.
이러면 일단 승수 역전이죠 T1.
잃었어요.
그렇죠. 자, 결국 이렇게 넥서스가, 아, 이거는 파괴가 되겠죠.
세레머니 됩니다.
뭐, 야, 아리 잡자. 아, 그전에 넥서스 이렇게 파괴됩니다. GG.
GG.